네, 안녕하세요 가족님들. 오늘은 10월 2일입니다. 일을 마치고 들어가는 길에 잠시 여유가 있어 가지고 평상시에 와보지 못한 곳이고 지나다니면서도 한번 와봤으면 했던 곳입니다. 오늘 여기는 대연수목전시원입니다. 바로 옆에가 유엔 기념공원이 있고요. 바로 위에는 문화회관이 있습니다. 방금 여기를 와보니까 유치원생들이 많이 왔네요. 와가지고 조살조 선생님하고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야, 가을에 피는 장미입니다. <laughs> 노랗고 빨갛고, 이야. <laughs> 오늘 힐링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가 허브로구나. 허브라고 되어 있는데 제 눈에는 풀 정도로 보이는데, 아, 간간히 허브 나무들이 보이네요. <laughs> 저기는 침엽수원. 이야, 드디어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무궁화, 무궁화 밭에 들어왔습니다. 이야, 여기는 저 혼자만 걷고 있습니다. 여기 이것은 홍가루수라고, 무궁화 홍가루수네요. 아, 무궁화도 이름이 다 있는가 봅니다. 무궁화 영창.
무궁화 하늘. <laughs> 무궁화 진화. 응? 이야, 이야, 이 무궁화 동산에 저 혼자 있습니다 오늘. <laughs> 이야, 이 무슨 행제고 이게. 이야. 아, 이게 무궁화 나무 이름이 아닌 것 같아요. 무궁 칠보 아사달? 아, 이름 맞나? 아욱과 무궁화속. 아, 하나하나 이름을 다 해놨네요. 무궁화 수양, 무궁화 영백. 아, 무궁화 알레간티 나무, 무궁화 창수. 그러면 창수란 분이, 아, 기증을 했구나. 이게 다 기증을 했는가 보군요. 아, 한사랑이라는 데서 기증을 하고. 아, 이게 무궁화 이름이 아니고 다 무궁화를 이 동산에 기증을 했군요. 대덕 400. 아, 무궁화 아리랑, 무궁화 적하리. 야, 오늘 무궁화 원 없이 보고 갑니다. 이제 물레방아. 아, 시원한 물레방아. 내일부터 비가 온다는데 가족들 잘 챙기시고요. 여기 조그마한 물레방아도 있고 밑에 붕어나 잉어 같은 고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야, 오늘 멋지게 힐링하고 간다. 아, 여기 또 석류가 있네.
아직 완전히 익지는 않았고 아직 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석류를 제 카메라에 한번 담아봅니다. 이야, 예쁘다. 자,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세요. 가족님들 화이팅!